Avala kendera boshta ala nira bonaraba, teolonira bosha ala nira bola naraba, ala mandara biostolo moniri biokolo narabara tirebia. Avala nira boshta ala kendera bolo narabala niastolo niri biostarabala narabala kambusto tola niri biostarababa. Ela kamala tiola nira biostarabala narabosh ala miondora bolo naraba hakandiri biostarabala naraba. Irabalanaraba, Shondolobiondorobobolonaraba, Kalakambastarabolonoroboshta alabia. Etolo kondorobiostarababalanaraba, Shandara ishterabia, alakambiostarababalanarabia. 아바아버지, 당신의 이름은 야훼 성령 예슈아십니다. 이 시간 온전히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으로 말씀 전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아버지 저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혀끝을 주장하여 주셔서 오직 진리만을 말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도 영적인 세계의 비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영적인 비밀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까? 아버지여, 니하스토올로드레미 온도로볼로트 한다케아슈도네르볼로 티안데 캐리비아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그들의 영혼과 육체와 정신과 마음 나사렛 예수의 피로 덮어주시옵소서. 피아시안달라 옌디리비오스타라바 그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알게 해주시고 듣게 해주시고 보고 듣고 깨닫게 해주시고 스스로 준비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예슈언데레아시돌로니아라바스토콜라만다라바시다 알라켄비우시테르비알라비아. 아버지여, 거룩하신 예슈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올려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나사렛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 이름은 박선아입니다. 이 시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새벽 네 시입니다. 저는 이 시간도 하나님의 아들, 딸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위해서 이 시간 영적인 세계의 비밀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이천사 년 아바 아버지, Creator of Universe, 창조주 하나님 야훼, 엘로힘 여호와 하나님께서 직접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제 바로 머리 뒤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창조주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절대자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바로 직방으로 그 목소리를 알아듣습니다. 하나님이시구나. Creator of Universe이시구나. 그 목소리는 정말 폭포수같이 힘차면서도 아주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습니다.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그 의미 속에는 아주 수많은 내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적인 세상은 바로 모든 정보들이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하나님은 너무 슬퍼하고 계셨습니다. 이제 세상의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어 가는데 정말 선택받은 자, 정말 그 이름이 천상에 기록되어져 있고 그들의 이름이 성경책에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하나님께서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예슈아가 누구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저는 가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먹자마자 아주 평안하게 눈을 떴습니다. 그 이후로 벌써 십칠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동행을 하시면서 수많은 비전들을 보여주셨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단순하게 그냥 휴거에 대해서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어떠한 일들이 가까운 일, 가까운 시간 내에 일어나게 될지 수많은 지진과 그리고 수많은 자연재해들과 또한 정말 휴거 사건은 어떠한 것이 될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천국에 합당한 자들은 어떠한 정말 qualification을 어떠한 합당한 것을 준비해야 되는지, 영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것인지, 그리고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다 보여주셨습니다. 저의 영혼과 저의 영적인 눈과 영적인 귀는 이십사 시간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로 제가 민감하지는 않았는데 약 이십 년 동안 성령님께서 직접 영성 훈련을 시켜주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그런 과정 속에서 수많은 악한 영들의 공격을 받아왔습니다. 정말 말로 다 설명할 수도 없고 얼마나 끔찍하고 얼마나 더럽고 얼마나 추잡하고 정말 음란하고 정말 그 강도와 그리고 심지어 몸싸움까지 했습니다. 몸싸움까지, 악한 영들과 몸싸움까지 하고 영의 세계에서 또 악한 영이 완전 저를 잡아서 집어 던지기도 하고 그리고 검정색 차를 타고 저를 죽이겠다고 잡으러 오기도 하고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악한 영들과 싸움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지 아마 여러분들은 전혀 상상이 안 가실 것입니다. 남들이 휴거 이야기만 하면 이 단이다 삼 단이다 말들을 많이 하시고 방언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많이 조롱도 하시고 방언은 천상의 언어입니다. 방언에 대해서 저도 너무나도 궁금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계속해서 찾아보았지만 정말 제대로 천상의 언어를 하는 사람들은 없다고 저는 믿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 강도와 그리고 비전들을 보여주시면서 천상의 언어가 어떠한 것인지 저한테 보여주셨고 직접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저한테 또한 많은 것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천국에서 내려오는 사람들과 그리고 함께 천상에 속한 사람들, 영혼들, 그들과 함께 기도도 하며 천국에서 내려온 사람과 그들은 다 저와 같은 방언을 하고 있었습니다. 남들이 믿던지 안 믿던지 저는 아주 특별한 사역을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고 그리고 천사들을 보내주시고 예수 하나님께서 직접 오셔서 Why don't you stand up first line? 첫 번째 선에, 첫 번째 라인에 서는 것이 어떠냐라고 예수 하나님께서 직접 저한테 하나님 일을 하라고 직접 오셨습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저에게 직접 오셔서 약 이십 회 정도 개인적으로 만나주셨는데 왼쪽 제 어깨에 기대시면서 하늘을 손가락으로 가르치키면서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라고 아주 겸손하고 젠틀하게 또한 말씀해 주시기도 하고 예수 하나님께서는 제가 잊어버릴세라 항상 이렇게 힘을 돋우어 주기 위해서 꿈속에서 한 번씩 나오셔서 어깨, 그러니까 한 번씩 나오셔서 저에게 격려를 많이 해주십니다. 저는 이 특별한 사역을 가지고 정말 사람들이 어떠한 말을 하든지 간에 제가 보고 듣고 하나님께 받은 모든 메시지들을 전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이 사역을 육 년 동안 영어로 했고 그리고 약 일 년 전부터는 정말 한국말을 할 수 있는 사람들도 이러한 정말 영적인 비밀들과 정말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qualification들을 갖춰야 되는지 그러한 모든 것들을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 한국어로도 지금 메시지가 나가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어, 찬양과 경배를 올립니다. 우리는 어디에서 오셨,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모두 다 천국에서 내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셨습니다. 천국에서 내려올 때 최소한 두 명의 수호천사를 대동해서 내려옵니다. 남자 두 명일 수도 있고 여자 두 명일 수도 있고 남녀 짝을 남녀 천사일 수도 있고 그것은 뭐 어떻게 배치가 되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모두 다 천사, 수호천사 두 명을 대동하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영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 영혼은 어디에 존재하는가? 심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영혼의 크기와 그리고 무게와 그리고 가치는 창조주 하나님 앞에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오백 원짜리 동전을 조금 무겁다고 느껴지실 오백 원의 가치와 오백 원의 사이즈와 오백 원의 크기는 다 똑같다라고 영, 여, 육 개월이든지 일 년이든지 열 살이든지 열다섯 살이든지 스무 살이든지 서른 살이든지 오십 살이든지 백 살이든지 백열여섯 살이든지 나이에 상관이 없고 성별에 상관이 없고 nationality 얼굴 색깔에 전혀 상관이 없고 세상에 키가 크고 키가 작고 날씬하고 뚱뚱하고 얼굴 생긴 것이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그거에 전혀 상관이 없이 우리에게는 영혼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 영혼의 크기와 가치와 그리고 무게는 하나님 앞에 다 동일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일생을 이십 년을 살다 가든 오십 년을 살다 가든 백 년을 살다 가든지 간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그것에 따라서 가치가, 그 영혼에 대한 가치가 다시 매겨집니다. 우리가 제가 얼마 전에 구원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글로서라도 표현을 해서 프레젠테이션에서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올려드리기도 했지만 우리가, 어, 영혼이 있는 육체와 영혼이 있는데 영혼과 육체가 분리가 되면 바로 죽는 것입니다. 육신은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겠지만 영혼은 위로 올라가든지 아래로 내려가든지 딱 두 길밖에 없습니다. 천주교에서 연옥이 있다. 뭐, 뭐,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 종교에서 이런 말을 하고 저런 말을 하고 수많은 철학과 종교와 모든 것들은 사탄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천국은 어디에 있는가? 우주 밖에 있습니다. 너무나도 멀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셨습니다. 너무나도 멀리 있습니다. 물리적인 어떠한 방법도 우주선이 있다고 해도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천국은 오직 창조주 하나님, 야훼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영혼과 육체가 분리가 되는 그 순간은 이 세상 누구도 악한 영도 사탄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영혼과 육체가 분리가 되는 그 순간, 죽음이라고 하는 그 순간은 창조주 하나님, 야훼 하나님만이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고 악한 영들도 오더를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꿈속에서 중환자실에 세 번 방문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셔가지고 중환자실에 세 번 방문했는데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문했던 것은 아는 지인이 중환자실에서 이제 간호사이기 때문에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고, 두 번째 중환자실에 방문을 했을 때는 정말, 어, 중환자실에는 악한 영들이 쫙 깔려 있습니다. 천사들이 많이 깔렸으면 좋겠지만 정말 영적인 비밀, 영적인 세계를 말씀드리지만 정말 중환자실, 중환자실에서 어, 정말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올라가지 못하고 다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사들보다, 천사들도 물론 있지만 악한 영들이 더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제가, 어, 중환자실에 갔을 때는 얼마나 그 악한 영들의 영권이, 영권, 검은 세력, 영권이 너무나도 강해가지고 꿈속에서도 머리가 너무 아파서 그 프리퀀시가, 그 주파수, 악한 영들의 그 영권이 너무나도 세가지고 머리가 아파가지고 정말 괴로워서 바닥에 무릎을 꿇고 예슈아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라고 했더니 순식간에 그 괴로운, 그 머리를 아프게 하는 그 괴로운 그 프리퀀시가 금방 사라지고 예수 하나님께서 제가 거기에서 무엇을 보아야 될지를 저한테 보여주셨습니다. 중환자실에는 아주 돈이 많은 사람, 유명한 사람들도 정말 그날과 그 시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도 그날과 그 시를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꿈속에서 아주 돈이 많은 사람이 정말 그날과 그 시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예를 들어서 하나님 다 모든 것이 다 예를 들어서 다 보여주십니다. 어떠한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사람이 언제 갈지 그 정보, 그것은 정말 간호사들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말을 못하게 되어 있는데 그 정보를 흘리는 대가로 오백만 원을 받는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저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중환자실을 보았을 때는 제가 중환자실 밖에서 그 안쪽을 보고 있었습니다. 안쪽을 보고 있었는데 팔십 살 되는 할머니가 돌아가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이게 또 무슨 비전인가 무슨 사건인가 계속해서 보고 있었는데 상황을 파악을 하고 있었는데 중환자실이 보이고 어떤 팔십 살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계신 그런 장면이었는데 벽 쪽에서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악한 영입니다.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악한 영이 팔을 팔짱을 끼고 그리고 다리를 꼬고서 벽에 기대어가지고 아주 느긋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악한 영입니다. 느긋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에서 천사들은 어, 수첩을 들고, 수첩을 들고서 아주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영적인 세계이기 때문에 악한 영들과 천사들이 다 있습니다. 쫙 깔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본 것은 중환자실에서 팔십 살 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계신 상황인데 아직 창조주 하나님 야훼 하나님의 사인이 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어디로 갈지 올라갈지 내려갈지. 그래서 악한 영도 팔짱을 끼고서 그리고 다리를 꼬고서 벽에 기대고서 아주 느긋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도 하나님께서 다 자세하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악한 영들이 악한 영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왜냐하면 우리의 죄라든지 각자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악한 영들에게 제가 하도 많이 당해가지고 하루는 소리쳤습니다. 니네들 나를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너무 많이 제가 고통을 당해가지고 걔네들한테. 그래서 그 여자 악한 영이 저한테 하는 말이 어워드 이렇게 말합니다. 어워드, 상 받는다고 합니다. 자신들의 미션을, 어, 미션을 다 이제 성공하고 난 다음에 지옥에 가면 사탄한테 상을 받나 봅니다. 그래서 그들이 좀 영적인 권한이, 영권이 더 세진다든지 무슨, 무슨 상을 받는지 간에 악한 영들의 세계 그리고 그들의 영적인 권한은 천차만별이다. 그리고 악한 영들 중에서도 귀신급 레벨 아주 낮은 어, 레벨의 악한 영들도 있고 사탄 오른손급 완전히 초강력 악한 영들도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제가 악한 영들과 영적인 전쟁을 많이 해가지고 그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영들은 영적인 권한이 있어가지고 얼굴이 싹싹 바뀝니다. 얼굴이 동물로도 바뀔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주변의 지인들이라든지 가족이라든지 뭐 이러한 사람들 얼굴도 싹싹싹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영적인 세계에서는 모든 것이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 뭐 돈이 얼마나 있는지 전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관계가 어떤지 모든 우리들의 마음속에 질투와 우리들의 마음속에 욕심과 우리들의 마음속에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그 악한 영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다 보입니다. 자, 그래서 어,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사람들은 사람들뿐만이 아니고 동물도 마찬가지지만 누가 보지 않겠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누가 보지 않겠지. 흘끔흘끔 남들 눈치를 봅니다. 뭔가를 우리가 잘못하고 있을 때 남들이 보지, 보지 않겠지, 아무도 모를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영적인 세계는 전부 다 오픈이 되어 있고 악한 영들과 천사들과 전부 다 보고 있습니다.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더 말할 것도 없이 당신, 여러분들의 눈앞에 계십니다. 자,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전부 다 보여주셨습니다. 자, 제가 어, 어느 날 공중에 둥둥둥둥 떠 있는데 팔, 완전히 어, 대자를 하고 양쪽 팔은 쫙 펴고 양쪽 발도 쫙 펴고 공중에 둥둥둥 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이것은 또 무슨 상황인가, 또 꿈속에서 제가 공중에 떠 있어가지고 그 상황을 한번 보고 있으니까 어, 생각하고 있으니까 어, 영적인 귀가 열려 있어가지고 들립니다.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말씀으로 방언, 천상의 언어 말씀으로 말씀으로 전 세상의 공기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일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 말하고 있는 이, 시, 이 순간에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이 피고 그리고 작은 어, 씨앗에서, 풀씨앗에서 생명의 싹이 나고 뿌리가 나고 힘차게 모든 생물들이 살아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간의 몸에도 세포 하나하나까지 다 살아있습니다. 우리의 디엔에이 모든 것들이 다 살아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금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공기 중에 그리고 또 흙 속에서 그리고 바다 속에서 물 속에서 어디에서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계속해서 창조하시고 계시고 계속해서 살아서 계속해서 모든 것들이 살아서 어, 지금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는 창조자 하나님께서 야훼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말 천지를 창, 창조하셨다라고 어, 창세기에 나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이냐? 하나님 지금 계속해서 창조하고 계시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증거해 드리기를 원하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듣고 계십니다. 지금 저는 한국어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지만 우리가 정말 중국어로, 일본어로, 뭐 영어로, 프랑스어로, 스페인어로, 무슨 방글라어로 모든 전 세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한 찬양 부르고 모든 영적인 액티비티라든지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모든 언어가 하나님이 귀에 샥샥샥샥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기도하고 모든 기도가 데이터베이스화가 되어서 천국에 도로로로로로 지금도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예슈아 하나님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실제적인 존재와 영적인 존재를 증거를 하는 이 순간도 하나님은 전부 다 제가 지금 영적으로 간증하고 있는 이 모든 액티비티들을 전부 다 알고 계시고 즐거워하고 계시고 아주 기뻐하고 계시고 아주 영적인 세계는 제가 정말 본격적으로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 아주 흥분되고 기쁜 마음으로 기쁨으로 지금 아주 즐거워하고, 즐거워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사역을 영어로 약 육 년 동안 했습니다. 저는 약 십 년 동안 아무런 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도대체 무엇을 어찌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천구 년부터는 하나님께서 본격적인 전 세계적인 비전들을 보여주시기 시작하셨는데 제가 혼자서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막 천사가 나타나지, 악한 영들이 나타나지, 막 무슨 관망사원, 무슨 천사장이 나타나지, 예슈아 하나님 나타나지, 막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지, time is up, 막 이렇게 막 저한테 소리도 지르시지, That is what it is, go tell them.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져가지고 정말 혼자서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도 보내주시고 경고도 해주시고 예수 하나님께도 찾아오시고 하나님 일을 하라고 어, 계속해서 그렇게 경고가 들어왔는데 제가 아무런 일도 하지 않자 이천십오 년 가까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제가 대환란 때 남는다는 것을 아주 본격적으로 경고를 최종 경고를 해주셨습니다. 얼마나 겁나는지 모릅니다. 정말 어, 하나님의 불순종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떠듬떠듬 영어로, 아니 이러, 이 메시지는 나 혼자 알아야 될 것이 아니고 단순히 한 사람만 알아야 될 것이 아니고 전 세계로 나가야 되는 하나님의 메시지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영어로 더듬더듬 그렇게 만들어냈던 것이 오백 편이 넘는 영상물들이 다 제작이 되어서 하나님과 정말 밤낮으로 동행을 하면서 만들어냈던 수많은 어, 동영상들이 오백 편이 넘는 동영상들이 다 나갔습니다. 그런 과정 속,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두 남자 천사의 대화를 듣게 하셨습니다. 두 남자 천사의 대화, prefer 영어로 둘이서 대화를 하는데 홀에서 저를, 저에게 제가 들을 수 있도록 <clears throat> 영적인 귀가 열려있다 보니 들을 수 있도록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아주 기뻐하고 계신다는 것을 저한테 다 보여주셨습니다. 들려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 저는 최선을 다해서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어, 모든 거의 대부분의 중요한 모든 메시지들은 영어로 다 나갔습니다. 약 육 년 가까이 영어로 다 나갔는데 한국어로는 그 모든 메시지들을 다 하나하나 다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것만 영어로, 어, 영어로 된 것들을 번역해서 다시 한번, 어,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만든다든지 아니면 동시, 어, 동시에 영어로도 만들고 한국어로도 만들어서 나간다든지 제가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영적인 비밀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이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은, 어, 너무나도 많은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어, 자신이 받은 메시지라고 하면서 뭐 휴, 뭐 비전이라고 하면서 정말 수많은 메시지들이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정말, 어, 무엇을 믿어야 할지 그리고 무엇을 들어야 할지 정말 제대로 분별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올바른 줄에 서시기를 저는 간절히 권해드립니다. 올바른 줄에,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해보시고 어, 정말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시고, 어, 모든 것을 무엇을 듣든지 무엇을 보시든지 간에, 어, 들으시고 보시고 취하시고 선택하시고 믿, 믿고 싶은 것만 믿으시면 됩니다. 그러나 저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든 것들을 제가 다 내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한 여러분들에게 정말 영적인 비밀들에 대해서 말해주고 싶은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정말 어, 보시고 계신 것은 그 사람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슈아, 제가 예슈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예슈아라고 하는 이름 안에는 엄청난 영적인 영권이 들어가 있습니다. 영적인 권한이, 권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악한 영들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너무나도 무섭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섭기, 무섭죠. 당연히 하나님이 무섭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름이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슈아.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예슈아를 믿는 사람이라면 Jesus 이런 말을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예수라고 해도 안 됩니다. 정말 어, 말을 하자면 이러한 것입니다. 김혜원 씨 이렇게 어, 말을 하는 것은 좀 이렇게 높여드리는 것이지만 김혜 씨 아니면 원 씨 아니면 이렇게 짧게 짧게 불러드리는 것은 아주 예의에 어긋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옆집 아저씨 이름도 아니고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드릴 때 올바르게 그 이름을 불러드려야 됩니다. 예슈아라고 불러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이름에 엄청난 영적인 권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도, 스스로 영적으로 보호를 받기 위해서도 예슈아라고 하는 이름을 반드시 부르시라고 제가 권해드립니다. 하, 여러분들에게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이 지금 팔십억 인구의 사람들이 지금 이 땅에 살고 있는데 정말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그리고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나는 어디로 갈 것인가, 이것이 정말 어, 물음입니다. Question mark입니다. 그런데 그런 답을 제대로 얻지도 못하고 마지막 어, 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